자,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의 두 증인 계시 열네 번째 시간인데요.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성령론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요한계시록 안에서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되고 있는 구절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 성령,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이 성령은 명백하게 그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것으로 이제 이해가 되어질 수가 있죠. 요한계시록 일 장을 한번 보시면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과 오 절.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자, 이 사 절과 오 절을 보시면 어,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는 누구를 의미하고 있는 거죠? 성부 하나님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은 그러면 누구예요? 성령님이죠. 그 다음에 이제 오 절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성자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 절과 오 절은 성삼위 하나님의 관점에서 기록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물론 일곱이라는 것은 완전수죠. 일곱 영이라는 것은 완전하신 영이신 성령 하나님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장에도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사 장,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이것은 보좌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제 상징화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보좌 앞에 켠 일곱 등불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마치 캐논, 어, 불 켜놓은 것 같은 어, 등불 일곱이 상징되어 있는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것은 어찌 보면은 성막이나 또 성전의 그 성소 안에 있었던 일곱 등불을 가진 메노라 촛대를 또 연상시키는 그런 부분이죠. 성령 하나님이시죠. 자, 이렇게 사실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되어지고 있는 부분들은 요한계시록 안에서 상대적으로 적, 어, 적다 할지라도 우리가 부인하지 못하는 것은 뭐예요? 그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들 배후에 분명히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는 거죠. 리차드 보쿰 같은 학자들은 소위 말해서 요한계시록에 나타나 있는 성령 안에서 ἐν πνεύματι라는 구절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 안에서라는 구절이 네, 네 군데 등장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 리차드 보쿰은 이러한 성령 안에서라는 구절 중심으로 요한계시록을 크게 네 개의 구조로 나누기도 하죠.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 사 장 이 절, 십칠 장 삼 절, 이십일 장 십 절에 언급이 되어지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리차드 보쿰은 요한이 환상을 보는 그 경험과 이 성령의 역사 사이에서의 밀접한 관계를 어, 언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는 이 음녀 바벨론과 새 예루살렘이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대조가 되어지고 있는 이 구절 본문들 속에서 예를 들면 이제 십칠 장 일 절부터 십구 장 십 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음녀 바벨론에 대한 부분이라면 이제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장 팔 절은 새 예루살렘 성이죠. 근데 여기서 십칠 장 삼 절과 이십일 장 십 절에는 뭐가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라는 구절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이 음녀 바벨론과 새 예루살렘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는 이가 누구예요? 바로 성령님이라고 하는 거죠. 성령님이 밧모섬에 요한을 지금 인도하시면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성령은 예언의 영감을 주는 영으로서 그 예언의 내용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예언이라고 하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죠.
어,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뭐 구약에 나와 있는 어, 그 예언자들의 예언은 뭡니까? 아, 후대에, 그냥 사건이 다 이루어지고 난 후대에 마치 예, 미리 예언되었던 것처럼 어, 기록된 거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개혁주의 학자들 중에서는 대부분 이 예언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어요? 예언이란 것은 미래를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다 라고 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예언은 어, 바로 설교화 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예, 큰 의미에서의 예언 안에는 이 기록된 말씀을 해석해서 다시 전해주는 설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예언의 원래적인 의미는 뭡니까? 구약적 의미에서, 자, 구약의 예언자는 어떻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았나요? 꿈과 환상과 또 말씀을 통해서 받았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종 아모스에게 임하더라, 이런 것은 말씀으로 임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에스겔이나 예레미야나 많은 선지자들이 동시에 꿈과 환상을 통해서 또 천상 회의에 참여함으로써, 예레미야 같은 경우죠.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미리 목격했다고 하는 거죠. 구약의 예언이라는 것은 분명히 미래적인 계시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자들에게, 선지자들에게 임한 것은 뭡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이나 남유다의 그 죄로 인해서 어, 책망하시는 당시에 유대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이 있음과 동시에 뭡니까? 결국은 메시아의 도래, 심지어는 메시아의 재림까지도 포함되는 미래적인 부분이 분명히 포함되어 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서 두 증인의 일차적인 사명은 뭐였어요? 예언하는 것이다 라고 기록을 했었죠. 그리고 이들은 십 절에서 선지자, 두 명의 선지자들로 불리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 절을 보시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다. The Spirit of Prophecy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예언의 영은 분명히 성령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구약의 선지자들은 야훼 신으로부터 예언이 어, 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사역은 성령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하는 거죠. 요한계시록의 성령, 그래서 어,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예언의 영감을 줄 뿐 아니라 요한계시록이 집중적으로 그려내고 있는 하나님의 심판, 즉 재앙적 사건 그 자체에도 역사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러한 사실에 대한 성경적 근거는 요엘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이라고 하는 요엘의 종말론적인 예언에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한계시록 전체적으로 볼 때 성령의 역사는 표면적으로는 누구의 그 활동으로 나타나요? 바로 천사들의 활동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마치 성령님의 역사가 이런 그 이 나팔을 불고 어, 대접을 쏘는 이 천사들의 활동으로 대체된 것으로 어, 보이지만 결국은 이 천사들의 활동으로 인한 재앙과 심판, 기사와 표적, 초자연적인 사건들은 뭡니까? 천사의 배후에서 일하고 계시는 성령의 역사라고 보는 것이 성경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저는 이 요엘의 예언이 마지막 때의 두 증인 사건에까지 이제 관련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아, 이 요엘의 종말론적인 예언은 이 종말론적인 요한계시록의 사건들과 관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십일 장의 두 증인 사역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안에서 이 숨어 계시는 존재로 비춰지는 성령은 적어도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서는 숨어 계시는 존재가 아니라 자신을 명백하게 드러내 보이시는 성령으로 계시되고 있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만 이 성령님이라고 하는 직접적인 그 이름이 없을 뿐이죠. 자, 성령은 두 증인에게 예언을 주실 뿐만 아니라 기적들과 초자연적인 능력들을 행하시며 두 증인의 육체적인 부활과 승천을 주도하시는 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선지자 요엘의 예언대로 아, 뭡니까? 만민이, 예, 만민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그 사건 안에 다 이제 포함이 되어지고 어, 있죠. 그리고 아, 요엘 이 장에서는 남종과 그 여종이라고 하는 여종까지 다 성령의 부으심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이고, 또 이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하늘과 땅에 나타나는 이적들이 종말론적이, 종말론적으로 어, 두드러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록을 해놓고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엘이 얘기하고 있는 이 성령의 부으심의 종말론적인 사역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요한계시록의 두 증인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성령의 역사, 두 증인을 통한 예언과 기적들, 죽음과 부활, 승천, 그리고 두 증인이 죽자 예루살렘의 이제 지진이라는 이러한 사건들은 신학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탄과의 거룩한 전쟁 개념을 계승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런 거룩한 전쟁 신학은 라이프 신학, 와트 같은 학자들, 그리고 그레고리 보이드나 또 예전 플로에서 강의했던 찰스 크래프트, 그 다음에 구약학자 트럼프 롱맨 삼 세 같은 학자들이 이제 주장하고 있는 그런 신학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십일 장의 두 증인을 통해서 어, 나타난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 사탄과 즉 그리스도의 영과 전쟁하시는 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즉 성령께서 두 증인을 통해 그 일으키시는 기적들은 뭐예요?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의 이런 영혼들을 미혹하기 위한 거짓 이적들과의 거룩한 전쟁 차원에서 일어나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뭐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얻기 위한 목적으로 일어나는 하나님의 전쟁 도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결국은 계시록 십일 장에서 크게 보면 성삼위, 그죠? 성부 하나님이 역사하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곳에 성령님이 있으니까 성삼위의 관점에서 또 성령님이 이 두 증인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세상에 계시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도 잘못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요한계시록 안에서 이, 이 일반적인 나팔 재앙들은 하나님이 보좌에서 직접 일으키시는 사건이죠. 천사를 통해서 일으키시는 재앙들인데 비해 계시록 십일 장 육 절 모세와 엘리야와 엘리야의 권능으로 아, 나타나는 두 증인의 기적들은 뭡니까? 아, 하나님이 두 증인을 도구 삼아서 어, 드러내는 하나님의 능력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 모든 재앙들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일어나는 사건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성령의 역사는 어, 집약적이고 강하고 공개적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두 증인의 예언의 능력에서도 나타나고 두 증인의 입에서 나오는 불의 권세, 그 다음에 모세와 엘리야 이적들, 그 다음 부활과 승천의 어, 에, 이 사건들 배후에는 분명히 성령의 두드린 역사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두 증인의 부활 후에 일어나는 예루살렘 성읍의 십분의 일이 무너지는 지진 사건은 뭡니까? 아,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공부했지만 뭡니까? 소, 어, 이 성령이 이 두 증인의 사역을 통해서 어, 역사하시는 사역 가운데 가장 먼저 뭘 에, 언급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 선지자적인 예언 사역, 그 말씀 사역, 복음 전파 사역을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 에, 오스카 쿨만은 어, 이 사도 요한이 속한 요한 공동체를 배타적인 공동체, 성령을 강조하는 카리스마적 어, 공동체, 그러면서도 사랑을 강조하는 공동체, 물론 이런 개념들은 다 이제 요한복음에 이제, 이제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어, 이 자신들을 말씀 아래 있는 공동체로 어, 생각하면서 제도나 조직보다는 성령의 활동을 더 중요시 여겼다고 어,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 요한계시록의 저자를 물론 사도 요한이 아닌 다른 어, 분으로 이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는 학자들도 많죠. 왜냐하면은 어, 이 요한복음 또 요한 일서, 이서, 삼서와 비교할 때 요한계시록의 문체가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에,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저는 여전히 그냥 요한문서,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서, 요한계시록을 사도 요한의 저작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오스카 쿨만의 주장, 어, 즉 요한 공동체가 요한, 사도 요한의 가르침을 받았던 이 요한 공동체가 이런 카리스마스적 성령 공동체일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시 여기는 예언자적 공동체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특별히 두 증인이 이 선지자적인 예언 사역을 음, 그의 두 증인의 사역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 특별히 생각해 볼 만한 음, 그런 의미가 어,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핵심적인 메시지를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자, 종말론적 짐승에게 이 죽임을 당한 두 증인의 부활에 관한 요한의 환상은 일 세기 신자들에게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신학적 메시지를 던져주고 어, 있다고 하는 거죠. 당시의 짐승이었던 이 로마 황제와 음녀 바벨론, 로마 제국으로부터 많은 박해를 받고 때로는 순교적 죽음을 경험했던 일 세기 수신자들에게 이 두 증인의 부활 사건은 사도 바울이 증거했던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이죠. 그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대한 하나의 확정이기도 어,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육체적 죽음에 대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탄의 능력을 뛰어넘는 역동적인 성령의 권능에 대한 약속이기도 했다고 하는 거죠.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증거해요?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머리가 되신 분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으로 묘사하고 있죠. 바로 이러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뭡니까? 두 증인을 반드시 부활시키신다고 하는 거죠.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이 증인으로서 그 증거 때문에 고난과 박해를 받았던 일 세기 신자들에 대한 궁극적인 희망의 메시지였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과 짐승에 대한 이러한 종말론적인 거룩한 전쟁을 수행해야만 하는 이 마지막 때의 교회, 종말론적인 교회 공동체에게도 또한 소망의 말씀이죠. 그것은 두 증인의 부활 환상은 뭘 얘기해 주는 거예요? 궁극적인 이 신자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 일어날 육체적인 부활을 예고함과 동시에 뭡니까? 아, 최후의 승리에 대한 약속이기도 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증인이 부활해서 구름을 타고 하늘로 승천하는 이 환상은 구름을 타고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예비적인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고, 동시에 모든 신자들이 추구해야 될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하늘 사상을 반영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요한계시록이 강조하는 돌아가야 할 본향으로서의 하늘, 주님의 보좌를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박해와 순교를 감당할 수 있는 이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확고한 신앙과 재림에 대한 신학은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기독교를 지탱하게 만들었던 근본적인 능력이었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종말론적인 교회 공동체는 이 그리스도의 재림 신앙을 다시 회복해야 한다고 하는 거죠. 동시에 현대교회가 잃어버린 역동적이고 창조적인 성령의 권능에 대한 이 회복, 이 회복이야말로 메마른 뼈와 같은 교회들을 다시 소생케 하여 야훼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군대로 다시 일어나게 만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기독교 안에서는 다양한 영성운동과 이제 신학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영성운동들 가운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지성, 어, 예를 들어서 연약함의 영성이라든지 또 폴 스티븐스나 또 돌아가신 유진 피터슨이 또 강조했던 일상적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일상적인 신학, 또 현실 속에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러한 영성도 분명히 필요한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은 이 기도원, 어, 기도원 운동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역동적인 성역사, 정말 뜨거운 성령의 불과 같은 그런 역사들이 이 현대교회 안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갈급하고 또한 그러한 성령의 정말 초자연적인 역사를 말씀의 역사와 더불어서 보기를 원하는 이 마지막 때에는 반드시 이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재현되어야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초대교회의 역사를 우리가 정리한다면은 몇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음, 종말론적인 마라나타 신앙을 가진 공동체였고, 그 다음에 사도들을 통해서 날마다 기사와 표적이 났던 강력한 성령 공동체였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초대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서 음식을 서로 나누고 어떤 자신의 소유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정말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모든 자산들을 함께 사용했던 삶에서의 모범이 되었던, 그다음 맘모니즘을 깨뜨리고 정말 종말론적인 신앙으로 하나 되었던 그런 공동체라고 생각할 때에 이러한 그 사도적이고 선지자적인 초대교회 같은 그런 회복은 분명히 일어나야 되고, 그것은 말씀의 회복과 동시에 성령의 불같은 초자연적인 역사의 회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우리가 궁극적으로 순교를 준비할 수 있는 종말론적인 교회로 전환이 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